속보, 임영웅, 뭉찬, 편파논. 불붙은 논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의 논란. 임영웅이 최근 방송된 뭉찬에서 편파 논란에 휘말렸다. 프로그램에서 임영웅이 보여준 편애와 그로 인한 팬들의 불만이 급속히 퍼지며 큰 화제가 되었다. 팬들은 왜 특정 인물을 과도하게 띄우는가? 임영웅의 편애가 너무 지나쳤다 며 실망감을 표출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률은 예기치 않게 상승하고 있다. 많은 팬들이 다시는 안 볼 거야 라. 이런 상황을 두고 많은 사람들은 시청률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임영웅의 출연이 주요한 요소라고 주장하며 그의 음악적 영향력이 시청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하고 있다. 실제로 뭉찬위 논란이 오히려 관심을 끌어 시청률 상승을 이끈 것이라는 견해도 제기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불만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여전히 큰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다. 인천 콘서트의 반응, 뭉찬과의 연결점은? 뭉찬에서의 논란이 팬들 사이에서 큰 논의거리가 된 반면 임영웅의 인천 콘서트 영상은 여전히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뭉찬의 편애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에서도 인천 콘서트 영상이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는 것이다. 임영웅은 무대에서 감정의 진폭을 통해 팬들과 깊은 교감을 이어갔으며 그의 공연 영상은 그런 교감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다. 콘서트 영상은 단순히 무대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그의 진심 어린 표현과 관객들과의 상호작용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러한 요소들이 관객들에게 전해졌고 이는 결국 시청률 상승으로 이어졌다. 많은 팬들이 그의 무대에서 전해지는 진지함과 감동에 큰 반응을 보였고 이로 인해 인천 콘서트 영상은 방송에서 다시 주목을 받게 되었다. 그러나 시청률 상승에도 불구하고 일부 팬들의 불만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다. 팬들은 뭉찬에서의 편애 논란에 대해 계속해서 실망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그들의 불만은 임영웅과의 관계에서 미묘한 긴장을 형성하고 있다. 뭉찬에서의 논란은 임영웅이 보여준 무대의 감동과는 다른 측면이었지만 두 사건 간에는 흥미로운 연결점이 있다. 하나는 임영웅의 존재감이 크게 작용했다는 점이다. 임영웅은 뭉찬에서는 편애 논란을 일으켰지만 인천 콘서트에서의 공연은 그가 가진 예술적 가치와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더욱 부각시키는 기회가 되었다. 팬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전한 진심을 느꼈고 이는 그의 인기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다. 또한 팬들의 감동적인 반응은 임영웅의 무대에서의 전반적인 메시지를 받는 과정에서 이루어졌다. 그러나 콘서트에서의 감동적인 순간들이 팬들의 불만을 완전히 해소한 것은 아니다. 일부 팬들은 여전히 뭉찬에서의 편애 문제에 대해 해결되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불만은 그가 실제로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한 의문을 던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콘서트 영상이 여전히 큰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는 점은 임영웅의 존재감과 영향력을 재확인시키는 결과이다.
이 두 가지 사건은 서로 다른 맥락에서 발생했지만 임영웅의 예술적 역량과 인간적인 면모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은 확실하다. 또한 임영웅은 팬들의 감정선에 맞춰 자신의 무대에서 많은 것을 전달하고 있다. 뭉찬 논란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콘서트에서는 팬들과의 상호작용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감정적 깊이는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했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와 같은 감동은 단순히 무대의 화려함을 넘어 팬들과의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든다. 이처럼 인천 콘서트와 뭉찬에서의 논란은 서로 다른 맥락에서 발생했지만 임영웅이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유지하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노력은 여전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예술적 진지함과 진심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며 그를 둘러싼 논란 속에서도 그가 팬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계속해서 이어가고자 하는지에 대한 물음을 남기고 있다. 팬들은 이제 임영웅의 향후 모습에 대해 기대와 의문을 가지며 그가 어떻게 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지 궁금해하고 있다. 시청률 상승, 논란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임영웅의 위상. 임영웅에 대한 논란이 가시지 않는 가운데 그가 여전히 시청률 상승을 이끌고 있다는 사실은 그가 가진 거대한 영향력을 입증하는 증거로 평가된다. 팬들 사이에서 다시는 안 볼 거야 라는 외침이 일고 있지만 동시에 임영웅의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중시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부분이다. 많은 팬들은 뭉찬에서 발생한 논란이 어떻게 해결될지 궁금해하면서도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예술적인 부분에서 여전히 큰 가치를 느끼고 있다. 실제로 시청률은 논란과는 관계없이 그 자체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뭉찬에서 발생한 임영웅의 편애 논란은 그에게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지만 반대로 그의 존재감은 더욱 커졌고 이는 그가 가진 인지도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도 여전히 그를 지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가 가진 문화적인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해주는 계기가 되었다. 임영웅의 콘서트 영상은 그가 가진 진지함과 감동을 한껏 담고 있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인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감정적 교감을 형성하는 공간으로 변모했다. 그의 감동적인 노래와 진지한 무대 연출은 논란 속에서 팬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그가 무대에서 전하는 진정성은 팬들에게 한층 더 큰 울림을 주었으며 이는 그가 가진 음악적 매력의 핵심이다. 논란과 시청률 상승은 직결된 현상은 아니다. 논란 속에서도 임영웅의 존재감은 변함없이 강력하며 그가 보여주는 예술적인 깊이는 팬들에게 큰 가치를 제공한다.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진심을 전달하는 그의 방식은 팬들에게 더욱 큰 신뢰를 안겨준다. 그가 일으킨 논란이 있지만 그가 가진 진정성과 팬들과의 소통 능력은 이를 넘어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결국 임영웅의 영향력은 단지 그가 등장하는 방송의 시청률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음악적인 깊이와 팬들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것임을 알 수 있다. 뭉찬에서의 논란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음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정을 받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여전히 큰 감동을 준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음악적 가치를 계속해서 지지할 것이며 이는 앞으로도 임영웅이 가진 예술적 영향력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팬들의 목소리, 그들의 반응은 무엇을 말하는가? 다시는 안 볼 거야 라는 외침은 단지 한순간의 감정적인 반응일 수 있다. 팬들의 불만이 컸지만 이는 임영웅의 전체적인 이미지와 연결될 수 없다. 팬들은 그가 가진 예술적인 가치와 인간적인 면모를 높이 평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논란이 불거졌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사랑은 여전히 뜨겁고 팬들은 그가 자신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 궁금해하면서도 기다리고 있다. 결국 뭉찬 논란과 그로 인한 팬들의 반응은 임영웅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키는 기회가 되었다. 뭉찬에서의 논란을 통해 팬들의 반응을 파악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앞으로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결론, 논란 속에서도 여전히 강한 영향력. 임영웅이 보여준 시청률 상승은 단순히 논란에 의한 일시적인 관심이 아니다. 그가 가진 예술적인 능력과 팬들과의 깊은 교감은 여전히 변함없이 강력하다. 비록 뭉찬에서의 편애 논란이 존재하지만 임영웅의 영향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시청률 상승이라는 결과로 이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불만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임영웅의 대응이 앞으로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팬들은 여전히 다시는 안 볼 거야 라고 외치며 논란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지만 그가 가진 예술적 가치와 인간적인 면모는 결코 무시할 수 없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